예배를 드리기 앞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가 각 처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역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귀한 예배입니다. 때문에 스스로 가장 좋은 장소를 정해주시고 주변을 정리하여 주셔서 깔끔한 복장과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에 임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헌금은 각 처소에서 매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중하게 잘 모아두셨다가 함께 모여 예배 드리는 날 드렸던 헌금을 구분해 주셔서 봉헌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묵상기도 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저희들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가 성문 안에 우리는 서리라. 주님이 허락한 이 땅 위에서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보좌 위에 앉으신 여호와 우리들을 다스려 주시니 주님이 주시는 넘치는 은혜 여호와께 감사드리라. 영원하신 왕 주 찬양하라. 주의 성소에 다 모이리라. 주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가 이 땅에 넘쳐나리라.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가 성문 안에 우리는 서리라. 주님이 허락한 이 땅 위에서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보좌 위에 앉으신 여호와 우리들을 다스려 주시니 주님이 주시는 넘치는 은혜 여호와께 감사드리라. 영원하신 왕 주 찬양하라. 주의 성소에 다 모이리라. 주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가 이 땅에 넘쳐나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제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얼굴을 마주보며 예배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 다시 만날 때 정말 건강한 모습으로 교회에 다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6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6장 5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먼저 하나님께서, 먼저 하나님께서라는 제목으로 오늘 함께 본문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참 많은 후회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때 그러지 말걸. 아, 그때 내가 왜 그랬지? 내가 너무 멍청했다. 저는 보통 후회를 살을 뺄 때 하는 것 같습니다. 최근 제가 다시 다이어트를 시작했습니다. 코로나로 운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 운동량이 이제 줄어들고 먹기만 하니 막 살이 찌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러닝을 시작했는데 문제는 먹는 걸 제가 너무나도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햄버거, 치킨, 샌드위치, 족발, 냉면 등 세상에 맛있는 게 너무나도 많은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한 첫날 열심히 뛰었습니다. 열심히 운동을 하고 저녁에 족발을 시켜 먹었습니다. 이 족발을 맛있게 먹고 후회를 여러 가지 했는데, 먹을 거면 그냥 적당히 집에 이제 굳이 살 안 찌는 그런 것들을 적당히 먹을 수도 있었는데 굳이 비싼 족발을 시켜서 큰 돈을 쓴 걸 첫 번째로 후회했고, 먹지도 못하는 매운 족발을 시켜서 다음날 막 배가 너무나도 아파서 또 두 번째로 후회를 했고, 결론적으로 세 번째는 다이어트를 시작했는데 배부르게 족발을 먹어버린 것을 후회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살면서 정말 많은 후회를 하며 살아갈 것 같습니다. 후회. 사람들이 참 많이 하는 후회. 이 후회를 온 세상을 지으셨던 하나님께서도 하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하나님께서 후회를 하셨던 이야기, 그 이야기를 성경을 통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일어난 일은 바로 노아라는 인물의 시대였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말씀을 읽어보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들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것이 악할 뿐임을 보셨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한탄하셨대요. 여기서 여호와라는 단어는 바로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니까 사람의 죄악으로만 가득 찼대요. 그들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그 모든 것이 악할 뿐임을 보셨대요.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죄와 악함은 어디서부터 생겨나냐면 바로 하나님을 버리는 것부터 나옵니다. 사람이 생기는 마음, 그리고 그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하여서 하는 행동, 하나님 없이 하는 행동들이 다 악하고 죄가 가득한 행동들만 가득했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만드셨는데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의 모습을 잃어가니 죄와 악함만이 가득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모습을 따라 만들어졌기 때문인데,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명령하셨던 이 세상을 정말로 아름답게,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면서 살아가야 하는데, 그런데 이렇게 아름답고 잘 가꿔지며 살아가야 할 인간과 이 세상은 전혀 다른 정반대의 결과를 계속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름답고 잘 가꿔져야만 하는 세상이 악하고 죄만 가득한 세상으로 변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으로 이 세상을 잘 가꾸며 살아가야 하는 인간이 하나님을 버려 이 세상을 죄와 악함만이 가득한 세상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계속해서 인간의 하나님을 버리는 현상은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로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게 너무나도 심해져서 어느 정도냐면 이 세상 모든 것을 살펴봤는데 악함과 죄만 가득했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후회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가득하니 이 악하고 죄악만이 가득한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다 몰살시키고 없애버리려는 후회와 계획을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이 아름다워야 되는데 하나도 아름답지 않은 것입니다. 죄와 악함만이 가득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사람 만드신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그리고 결심하시죠. 이 세상의 모든 인류와 생명체를 다 없애버리기로.
이 세상은 이제 종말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악함을 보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것을 후회하셨고 사람을 지으신 것을 후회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들을 다 없애버리시겠다고 결심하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거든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세요. 그래서 인류의 죄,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시려고 이 땅에 예수님까지 보내주셔야 되는데, 그런데 인류가 다 죽어버리면 그 계획이 다 수포로 돌아버리잖아요. 그 계획을 이룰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한 인간의 가족을 선택하셔서 그 가족으로 인해 인류가 다시 숫자가 늘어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그 주인공이 바로 노아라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이 노아의 가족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을 다 홍수로 없애버리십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다음 절에 이 노아라는 사람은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고 합니다. 그는 하나님과 동행, 즉 하나님과 함께 다녔다고 하는데, 쉽게 말하면 세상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을 다 버리며 살아갔는데 이 노아는 하나님을 만나면서 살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성경을 읽으면서 이 노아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노아를 살려주셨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이 노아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의인이라고 불렸고 완전한 자라고 불릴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먼저 노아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노아를 만나주시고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8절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오늘 읽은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은혜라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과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인류가 다 멸망당할 위기에 처했는데 그 중에 하나님께서는 노아라는 사람을 무조건적으로 선택하셔서 그 사람한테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축복과 선물을 주셨습니다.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 노아를 먼저 만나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하셨대요. 그랬더니 노아가 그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과 선물로 인해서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생겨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왜 선물이고 축복일까?
자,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요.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되죠. 왜냐면 사랑하지 않으면 믿을 수가 없잖아요. 내가 하나님을 믿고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위해 내가 살아갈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예배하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그 모든 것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만나고 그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라는 것을 믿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에요. 진짜 성경에 가르친 대로 살고 진짜 하나님께 예배하고 진짜 하나님을 믿으며 살아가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고요. 다시, 먼저 사랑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셨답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합시다. 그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있는 것, 그 사랑하는 사람을 볼 수 있는 것, 그 사랑하는 사람에게 연락할 수 있는 것, 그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어떤 것을 할 수 있다는 것, 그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걸을 수 있다는 것, 그 모든 것이 정말 나에게 큰 축복이고 선물이지 않을까요? 생각만 해도 행복하지 않으세요? 뭘 굳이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그 사람과 함께 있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존재가 이 세상에 있는 것만으로도 나에게 너무나도 큰 축복이고 선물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고 함께 하고 싶은 사람이 오히려 나를 더 사랑해서 내가 그 사람을 보고 싶기 전에 그 사람이 먼저 나를 더 보고 싶어 하고, 그 사람이 먼저 와서 나에게 뭘 하려고 같이 하려고 막 노력하고 함께 걸으려고 먼저 찾아오고 먼저 나에게 연락하고 나와 항상 무언가를 함께 하려고 하고 무엇보다 나를 더 소중히 여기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해주고 함께 하려고 한다면 얼마나 행복에 겨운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정말로 생각만 해도 머릿속에서 막 행복회로가 막 굴러가지 않으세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먼저 노아를 찾아오시고 만나주셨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죄와 악함이 가득한 인류를 보고 후회하셨으나 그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노아라는 인물을 만나주시고 함께 하시는 축복과 선물을 통해 인류가 다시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하나님께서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선물을 받은 노아는 그 축복과 선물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축복과 선물이라는 것은 그냥 그 시대 노아라는 사람에게만 주셨던 선물과 축복이 아니고요. 노아의 시대에 노아를 만나주신 것처럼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도 노아처럼 만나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축복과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에게도 축복과 선물을 주시려고 먼저 찾아와 주셨어요. 먼저 여러분들과 무언가를 함께 하려고 하세요. 그래서 이 세상은 하나님을 모를지언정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알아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걷습니다. 왜? 하나님의 축복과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축복과 선물임을 깨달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함께 하는 겁니다. 그 말을 오늘 성경에서는 은혜를 입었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와서 나에게 선물과 축복을 해주신 것, 그것을 은혜라고 표현합니다. 나보다 더 나와 함께 하고 싶어 하시고, 나와 함께 걷고 싶어 하시고, 나보다 더 나와 대화하고 싶어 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는 분. 그래서 그 사랑의 가치를 아는 사람은 이게 축복이고 선물인지를 막 절실히 깨닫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분과 함께하는 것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이고 선물인지를 알아서 더 하나님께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선물과 축복을 누리면서 함께 걷는 겁니다. 사랑하는 신창제일교회 중고등부 여러분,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후회하시고 다 없애버릴 계획 가운데에서도 인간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노아라는 인물에게 찾아와 은혜와 선물을 주셔서 인류가 멸망하지 않도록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노아에게 그랬던 것 같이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에게도 동일하게 은혜와 선물을 하나님께서는 주셨습니다. 먼저 함께하고 싶어 하시고, 먼저 찾아와서 대화하고 싶어 하시고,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가시길 먼저 원하고 계세요. 이런 시기일수록 우리들이 그 사랑과 축복 그리고 그 선물들에 반응해서 하나님을 더욱 절실히 예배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지 않을까요?
너무나도 길게 코로나로 인하여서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점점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태도들이 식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과 축복이 얼마나 큰 것인지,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과 함께 걷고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다시금 깨달아 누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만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여 함께하는 축복과 선물을 누리는 귀한 중고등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먼저 노아에게 축복과 선물을 주셨듯 저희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선물과 기쁨과 축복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큰 기쁨이요 축복이자 선물입니다. 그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가 성문 안에 우리는 서리라. 주님이 허락한 이 땅 위에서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보좌 위에 앉으신 여호와 우리들을 다스려 주시니 주님이 주시는 넘치는 은혜 여호와께 감사드리라. 영원하신 왕 주 찬양하라. 주의 성소에 다 모이리라. 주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가 이 땅에 넘쳐나리라.
여호와의 집으로 올라가 성문 안에 우리는 서리라. 주님이 허락한 이 땅 위에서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보좌 위에 앉으신 여호와 우리들을 다스려 주시니 주님이 주시는 넘치는 은혜 여호와께 감사드리라. 영원하신 왕 주 찬양하라. 주의 성소에 다 모이리라. 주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자가 이 땅에 넘쳐나리라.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들이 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믿음의 고백으로 올려드렸습니다. 귀한 자녀들 축복하여 주시고 한 주를 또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 올려드린 귀한 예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귀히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몇 가지 광고 안내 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나의 주변과 지역사회를 섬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지역사회를 그리고 나의 주변을 돌보는 일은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감염을 막고자 힘써주시고 항상 손을 씻어주시고 마스크를 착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타인과 이야기를 할 때는 안전거리를 유지해 주시고 나의 침방울이 상대방에게 튀기지 않도록 유의하시면서 생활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저희들이 얼굴 보지 못할지라도 서로를 독려해 주시고 챙겨주시는 것 또한 저희들이 하나님을 믿는 자녀로서 해야 하는 너무나도 당연한 일입니다. 가족을 위해서, 친구를 위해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과는 각 반마다 개설된 메신저 단체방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한 주간 말씀을 가지고 실행하고 생각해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6월 7일 중고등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